삼재라고 해도 그렇게 악삼재는 아니에요. 운이 들어오는 삼재기 때문에 삼재라고 해도 그렇게 나쁘던 안 해. 집을 못 장만한 사람들은 집을 장만할 수도 있었을 거고, 직장에서도 이제 또 안 좋은 자리에서 좋은 자리로 갈 수도 있고.
네, 선생님 이번에도 역시 띠별운세인데요.
예.
올해 삼재띠인 양띠분들, 양띠분들 삼재인데 얼마나 안 좋은지, 좋은 것도 있는지.
양띠. 양띠 양반들이 이제 서른다섯 신미생, 삼재라고 해도 그렇게 악삼재는 아니에요. 양띠들.
아, 그래요?
예, 삼재라고 했는데 이제 뭐 삼재라고 해도 악삼재가 있고 복삼재가 있는데, 삼재가 끼면은 뭐 별로 좋다고는 못 보거든요.
네.
아무리 운이 좋은 사람도 이게 겪고 넘어가는 사람이 많아요. 근데 그 개 중에 양띠 이제 신미생 서른다섯, 요 삼재는 이제 운이 들어오는 삼재거든. 예, 운이 들어오는 삼재기 때문에 삼재라고 해도 그렇게 나쁘던 안 해. 집을 못 장만한 사람들은 집을 장만할 수도 있었을 거고, 직장에서도 이제 또 안 좋은 자리에서 좋은 자리로 갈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신미생 서른다섯 살 이 띠는 그렇게 나쁘다고는 안 봐요. 그래서 이제 그래서 올 금년서부터 이게 삼재는 들었어도 이제 뭐 악삼재가 아니고 운이 괜찮게 들어오고, 삼재가 들어와도 내 운이 잘 들어오면은 그게 삼재가 좀 비켜가는 게 많지.
음,
그리고 기미생 마흔일곱, 마흔일곱도 올해 괜찮아요. 그래서 좋은 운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고, 그래서 삼재라고 해도 아주 나쁜 삼재가 아니고 또 삼재가 들어오면서도 내 운이 있고, 그래서 올해 이제 뭐 이게 이동수, 변동수, 문수 들어오는 운 이런 게 있고 승진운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괜찮고, 사업하는 양반들도 기미생 사십일곱 살 요 양반들도 올 금년에는 좀 이렇게 발전이 되는 운이고, 그래서 이제 요 띠로 볼 적에는 운으로 볼 적에는 좋다고 보지. 삼재라고 해도 좀 살아나는 운이다 이렇게 보죠. 그리고 이제 정미생 시운아홉 요 삼재는 좀 안 좋아. 사업하는 양반들도 좀 힘들게 가고, 이제 뭐 직장인들도 좀 힘들게 가고, 또 건강 쪽으로도 좀 치는 운이고 그러기 때문에 악삼재가 아니라 해도 또 악삼재나 똑같아. 아홉수가 들고 신수가 안 좋게 들고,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많이 치고 들어가는 운이기 때문에 내년까지 안 좋지.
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이 양반들은 삼재가 맞지. 그래서 이제 올 금년 수전에는 자꾸 뭔가 이렇게 꼬이는 운이고 태클이 들어오는 운이고, 그렇기 때문에 시운아홉 띠는 좀 좋더라 않다 이렇게 보죠. 그래서 이런 운에는 투자 같은 거 떠벌리고 내가 뭐 이렇게 이동을 해서 뭐 이게 뭘 하던 자리를 또 바꿔도 별별 일 없는 운이고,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앉은 자리에서 가라 이렇게 보고. 그리고 을미생 이 칠십하나잖아요.
네,
칠십하나는 또 이제 작년 저작년 건강 쪽으로 치는 운이야. 치는 운이기 때문에 요게 삼재에 여기도 맞는 운이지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칠십고비에 넘어가면 이제 건강밖에 없잖아요.
맞아요.
건강밖에 없으니까 건강한 게 나 도와주는 거고 자식 도와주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을미생 이 양띠 요 양반도 삼재가 좀 맞고 들어가지. 그래서 이제 요 두 띠는 안 좋다 이렇게 봐요. 그래서 이제 요 두 띠는 좋고 두 띠는 안 좋아.
오십구 세랑 칠십일 세 양띠분들은 삼재풀이를 좀 하면 도움이 되, 될까요, 선생님?
삼재풀이를 하면 좀 많이 덕을 보겠지요. 예, 큰 일은 짙게 맞고 적은 일은 무사하게 넘어가고, 또 무사하게 넘어가는 일은 또 한가 태평하게 넘어가고 이런 게 있는데, 요게 이제 삼재를 맞는 양반들은 좀 세게 맞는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어디가 삼재풀이 하는 게 맞지.
어,
원칙으로 따지면 드는 삼재 한번 풀고 묶는 삼재 한번 풀고 나는 삼재 한번 풀고, 응, 삼 년을 풀어내는 사람이 있지.
매년.
그러다 이제 삼 년을 못 푼다. 그럼 드는 삼재에 한번 풀고, 나는 삼재는 또 치고 나가. 치고 나가니까 드는 삼재 한번 풀고 묶는 삼재는 그냥 뛴다고 해도 나는 삼재 가서 한 번을 또 풀어내지. 그래서 삼재풀이를 잘하고 액풀이를 잘하고 가는 게 맞아. 그래서 삼재를 매기를 잘 하시고 이 어쨌든 삼 년을 잘 남기세요. 잘 남기고 정미생, 을미생 양반들은 건강 조심 잘 하세요. 예? 그렇게 해서 잘 남기셔요.
감사합니다.
예.